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강력한 은혜가 오늘 이 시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탈무드에 보면 이러한 이야기가 있다 있습니다. 한 나그네가 길을 가다가 마차를 만났습니다. 너무나 다리가 아파서 태워달라고 부탁하니 마부가 기꺼이 허락을 해줬죠. 나그네가 마부에게 물었습니다. 여기에서 예루살렘까지 얼마나 걸리나요? 마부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해요. 어, 이 정도 속도라면 삼십 분 정도 걸릴 거예요. 나그네는 고맙다는 그 인사를 한 후에 잠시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깨어보니 삼십 분은 좋게 지난 것 같아서 이렇게 물었어요. 어, 예루살렘 거의 다 왔나요? 마부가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아니요, 여기서 한 시간 거리인데요. 아니, 아까는 삼십 분이라 해놓고 한 시간 거리가 말이 됩니까? 라고 이제 그 친구가 물었죠. 어, 이 내용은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줄까요? 미리 방향을 말하지 않고 생긴 해프닝, 이것을 어, 오늘 이 탈무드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제가 왜 이야기를 하나, 바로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의 방향의 중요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 없이 무조건 열심히 산다는 것도 중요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어, 방향을 잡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이죠. 그 중에서도 특히 이 마음의 방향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음의 방향이 정해지면 다른 모든 게 그 정해진 방향으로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죠. 마음을 하나님을 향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야 실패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향하는 그 인생은 절대 잘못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절대 실망하지도 않고요, 후회하지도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방향이 하나님께 향해 있을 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마음을 향하도록 권면하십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어, 이 이야기를 조금 더 다른 구절에서 비슷한 내용을 찾아본다면 저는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이죠. 어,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향하는 것은 어, 사랑하는 것과 같습니다. 인생에 무엇에 애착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결정되기도 하기 때문이죠. 성경은 하나님에게로 마음을 향하는 인생이 가장 행복하고 아름다운 인생이라는 것을 많이 우리에게 권면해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에게서 방향을 돌려서 세상으로, 하나님이 아닌 곳으로 우리의 마음을 향하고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말할 수 없는 처참한 그런 현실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솔로몬의 이 생애는 하나님을 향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내용을 통해서 과연 나는 어디를 향해 있는지, 혹여나 혹시 내가 솔로몬과 같은 마음의 방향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 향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돌아보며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점검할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솔로몬은 저번에도 제가 이야기했던 것 같이 다윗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사람으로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죠. 어, 처음에는 그의 마음이 하나님에게로 온전히 향해 있다라는 사실도 배웠습니다. 그 모습을 열왕기상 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확인할 수가 있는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일천번제를 드렸더니. 어, 성경은 솔로몬이 하나님을 사랑했으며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솔로몬은 왕위에 즉위하자마자 기브온이라는 곳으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어, 당시에는 그 예루살렘 성전이 아직 건축되기 전이기 때문에 산당에서 제사를 그 드리는 것에 대해서 여러 견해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맞느냐 틀리느냐라는 이런 견해가 있죠. 그런데 일단은 즉위하자마자 이 일천번제를 드렸다는 이 사실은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향한 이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처럼 이 솔로몬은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했음을 우리 솔로몬의 초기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무엇일까요? 그 기간이 너무나도 짧았다는 것이고 그게 지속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결국 솔로몬의 그 노년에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숭배에 빠지고 말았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게 바로 오늘 본문 십일 장 말씀입니다. 바로 솔로몬의 그 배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죠. 특히 일 절은 우리에게 왜 솔로몬이 추락할 수밖에 없었는지, 왜 하나님을 배교할 수밖에 없었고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의 방향이 왜 세상으로 향하게 되었는지를 잘 알려줍니다. 일 절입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어, 일 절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라는 이 별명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디디야라는 이런 이름을 받은 이 솔로몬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그 여인을 사랑했다라는 것을 통해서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추락하고 하나님 앞에서 배교의 시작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잘 알려줍니다. 그렇다면 이 솔로몬이 이방 여인을 사랑했다라는 말은 도대체 어떤 의미를 보여줄까요? 단순히 여자를 좋아했다, 여자를 사랑했다라는 그런 의미로도 우리가 볼 수도 있겠지만 본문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겠다라는 이 솔로몬의 의미, 그러한 의지를 두 가지의 내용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하나는 이 여인을 사랑했다라는 이 첫 번째 의미는 이방 여인과 혼인을 정치적 외교적 수단으로 삼았다라는 것이죠. 그 당시 국가 간의 동맹을 이웃나라의 왕족이나 귀족을 아내로 삼는 방식이 있었기 때문에 이방 여인과 혼인은 더 이상 하나님의 도움이 아닌 세상의 방식과 세상의 방법으로 의지하겠다는 그러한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이 여인을 사랑했다라는 말은 그냥 단순히 여자를 사랑했다라는 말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이스라엘, 하나님 없어도 되고요, 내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이 세상을 내가 한번 이끌어 가보겠습니다라는 이런 교만한 마음이 포함되어 있는 게 바로 오늘 솔로몬이 여인을 사랑했다라는 첫 번째 의미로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러면 또 다른 하나는 무엇일까요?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을 사랑했다라는 이 사랑하다의 원어에 보면 우리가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말 번역에서는 그저 사랑했다라고 되어 있지만 원어에서는요, 솔로몬이 여인들을 사랑함으로 그들에게 집착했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집착하다란 히브리어로 다바크라는 것인데요, 착 붙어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착 붙어있다. 그러니까 이 다바크는 구약 성경에서 주로 의지하다라는 의미로 많이 쓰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인에게 사랑했다, 여인을 사랑했다라는 말은 그저 그런 어떤 눈에 보이는 사랑을 할 수 있는 여인을, 여인에게 붙어 있었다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에, 하나님의 도움이 아닌 다른 나에게 힘을 줄 수 있는 그것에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될 그 다바크가 다른 것에 그 솔로몬의 마음을 쏟고 있었고 솔로몬이 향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 솔로몬이 이방 여인을 사랑했다라는 의미는 하나님을 더 이상 의지하지 않고 세상의 방법, 즉 결혼한, 결혼한 이방 여인들의 그 나라의 힘을 의지하고자 했던 솔로몬의 모습, 이 교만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 후에 이 솔로몬의 이 마음이 어떻게 됐습니까? 세상으로 향하게 되면서 이 솔로몬의 인생이 꽃길만 걸어왔던 그 솔로몬의 인생이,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있었던 이 솔로몬의 인생이 더 이상 그런 인생과는 아닌 반대되는 이 내리막의 길을 걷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죠. 더 정확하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떠나가고 솔로몬의 인생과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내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네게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것들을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여기서 빼앗다, 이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 십일 절 말씀에 여기서 빼앗다라는 말은 히브리 언어로 보면 카라라는 이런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의미는 쪼개다 또는 찢다라는 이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어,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나라가 남북으로 분열된다라는 이 예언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있는 거죠. 후일의 이 말씀의 이 예언대로 이 이스라엘은 두 나라로 쪼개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고, 또한 쪼개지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모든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솔로몬으로 인하여 이 이스라엘 가운데에 있었던 하나님의 심판이며 하나님의 멸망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우리에게 솔로몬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는지 대해서, 또한 어떤 죄를 지었는지 대해서 알려주고 있으며 거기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제 마음에 항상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솔로몬이 그 풍요로움 속에서 살 수 있었던 이유, 그러니까 배교하기 전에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왕성한 그런 삶을 살 수 있었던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었는지 솔로몬은 몰랐던 것일까? 솔로몬은 그 스스로가 잘나서 이런 풍요로움과 이런 부유함을 누리면서 살고 있다라고 혹시 생각한 것은 아닐까라는 이러한 생각들 말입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은요, 그 사실을 모든 것을 잊은 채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복이라는 이 사실을 잊은 채, 그래서 그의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지 않으며 세상을 향하게 된 이 결과를 직면하게 되었다는, 이 결국에는 자기의 인생을 망쳐놓은 이 길 가운데 섰다는 이 사실을 오늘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오늘 이런 생각들을 가지게 됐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면서 하나 생각났던 한 책이 있는데요. 어, 프랑스의 소설가 모파상이라는 이 작품 가운데에 목걸이라는 단편적인 이 소설이 생각이 났습니다. 어, 이 작품은 인간의 헛된 욕심이 얼마나 비참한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참, 어, 짧지만, 어, 인상 깊은 책입니다. 어, 여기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마틸드라는 이 가난한 이 공무원의 아내가 나오는데요.
허영심 많은 여자였습니다. 남편의 수입으로는 만족하지 못했던 그런 여성이었죠. 그러나 오늘날에 높은 위치에 있는 장관이 파티에 초대를 하자 그가 이제 함께 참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저축해 놓았던 모든 돈을 다 털어서 예쁜 옷을 구입을 하게 되죠. 그런데 좀 성에 차지 않았던 것 같아요. 뭔가 부족했나 봐요. 그래서 옆집에 있는 친구에게 다가가서 목걸이를 빌리고 완전 예쁘게 준비를 한 상태로 이제 파티를 가게 되고, 이제 파티를 다 즐긴 후에 가려고 하는 순간 거울을 보는데 뭐가 없어졌냐? 목걸이가 사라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이것을 갚아야겠다라는 이 생각 끝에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유산을 팔고 또한 빚을 내면서 이 십 년의 세월이 흐를 정도로 그 목걸이의 값을 갚기 위해서 허송세월했던 그 자신의 삶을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이 목걸이에 나오는 단편 소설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안타까운 사실은 그가 그러한 힘든 시간을 보내고 나서 자신이 빌렸던, 자신의, 자신이 잃어버렸던 목걸이 주인에게 만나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래서 이랬었고 내가 이런 생각 시간들을 다 보냈어. 그러자 그 친구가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가엾어라 마틸드, 내 목걸이는 가짜였어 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오늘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우리도 이 마틸드와 같이 하나님을 향해 방향을 잡아놓지 않고 있는 삶이 바로 이와 같은 삶이 아닐까라는 사실입니다. 완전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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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하나님의 그 마음 앞에 방향을 향하지 않을 때 일어나는 모습이 바로 이 마틸드와 같은 모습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무엇을 바, 보고 달려가야 될지, 어떤 방향을 보고 달려가야 될지 우리가 망각한 채 살아간다면 이와 같이 허송세월하며 살아가는 그런 인생의 삶이 우리 가운데도 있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솔로몬은 우리보다 더 많은 지혜를 가진 자였고요. 그 다음에 솔로몬은 우리보다 더 대단한 사람처럼 보이는 인물이었는데 그런 솔로몬 또한 그렇게 살 수 있다라는 사실은 우리에게도 그런 삶이 있을 수 있다라는 이런 전제가 우리에게도 알려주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와 같은 연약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런 삶을 직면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라는 이 질문 앞에 우리는 이 질문을 가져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그와 같은 삶 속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어, 우리가 다 이런 질문을 하다 보면 다 똑같이 답변할 것입니다. 어, 돌아서야죠. 회개이죠. 맞습니다. 돌아서는 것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잊고 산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솔로몬의 내용 가운데서도 솔로몬이 돌아섰다라는 말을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마음을 방향을 두었던 솔로몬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배교했던 그런 모습 가운데에 이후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돌아, 돌았다라는 사실은 나오지 않는다라는 사실이죠. 그런데 오늘 솔로몬이 오늘 이 본문에서는 그렇게 말하고 있진 않지만, 보여주고 있지는 않지만, 그가 말년에 쓴 성경 전도서의 말씀에 보면 그가 하나님 앞에 다시 돌이킨 것을 한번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회개의 모습이 있다라는 사실이죠. 전도서 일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후회만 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솔로몬의 말이 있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헛되다는 말을 지금 수없이 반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솔로몬이 후회만 했구나, 후회하는 것으로 끝냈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이 후회에 후회에 그치지 않고 회개함으로 그의 마음을 하나님에게로 향하여 돌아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전도서 마지막 그 결론 부분에 그의 그 심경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일 절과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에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에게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마지막에도 헛되다라고 말한 솔로몬이 말하고 있지만 그는 기억해야 될 것을 강조합니다. 바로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기 전에 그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기억하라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마음을 향해야 되는 그분, 우리가 마음을 두어야 된 그분이 바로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다라는 이 사실을 전도자, 이 전도서에 어, 거론하면서 솔로몬은 하나님께로 다시 돌이켰다라는 이 회개의 모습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죠. 그래서 솔로몬은 후대 그 시대의 독자들에게 간곡히 증거한 것입니다. 속히 틀어진 그 마음을 하나님에게로 돌리십시오. 세상으로 향해져 있는 당신의 그 마음을, 하나님에게로 방향을 두지 못하고 있는 그 마음을 하나님에게로 돌리십시오라는 이 메시지를 오늘 솔로몬은 이 전도서를 통하여 그 시대의 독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며 오늘 우리에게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돌이킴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어쩔 수 없이 아, 우리는 우리 인간이니까 죄로, 죄로 인해서 쓰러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라는 이러한 타협 앞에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돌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이 회개의 모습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이죠. 복음서에도 나오는 내용에 보면 이 탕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돌이킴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 탕자의 이야기는 아마 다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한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둘째 아들이 어떤 아들입니까? 굉장히 망나니였죠.
그가 아버지에게 유산을 가불해서 멀리 떠나가 버립니다. 그, 아, 그 마음이 아버지에게서 세상으로 돌아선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죠. 먼 나라에 가서 잘 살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웬걸 어떻게 됐냐면 허랑방탕하게 모든 것을 다 쓴 채, 재산을 다 탕진한 채 어, 쫄딱 망한 그런 모습을 성경은 알려줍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먹을 것이 너무나도 없고 돈이 없어서 돼지를 치면서 돼지가 먹는 그 먹이인 쥐엄 열매를 먹으면서까지 그의 인생을 어, 이끌어 나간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그때 어, 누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 탕자가 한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켰다라고 말합니다. 아버지에게 가부를 하며 아버지를 떠나고 세상으로 향했던 이 탕자가 이제 스스로 아버지에게로 돌이켰다라는 이 마음의 방향을 아버지에게 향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마음의 그 방향을 바꾼 탕자는 그 다음 그 발길을 돌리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아버지에게로 돌아오자 모든 게 회복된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혹시 솔로몬과 같이 이 마음의 방향을 잃어버린 채 우리의 마음의 방향을 하나님께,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 향하고 있는 혹시 모든 분들이 계십니까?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있어야 될 우리의 마음이 세상을 향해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오늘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 자신은 과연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어떤 곳을 향해 향하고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사실은 하나님께 향해 있는 그 마음은 형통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실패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허무한 삶을 살지 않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우리의 마음이 그 하나님께로 향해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그렇다면 가장 지혜롭고 현명한 인생은 어떠한 모습일까요? 항상 하나님을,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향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를 했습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 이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요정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는 그 자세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 가장 아름다운 또한 현명한 인생이란 사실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 솔로몬과 같은 모습이 우리의 모습처럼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니요, 솔로몬은 우리의 비난을 받을 존재가 아니라 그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며 나아가야 되죠. 그래야 오늘 이 솔로몬의 모습을 보면서 나의 모습을 더 확실하게 진단할 수 있고 이곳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를 우리가 확실하게 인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우리는 나약한 존재이죠. 죄 앞에 승리할 수 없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 네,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상황 앞에 인정하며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다시 주님 앞에 돌이킬 수 있는 그 회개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사실이며, 또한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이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 말씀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인생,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의 삶이 가장 아름다운 인생이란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항해로 비유한다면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어, 바로 바람을 맞는 그 어, 방향을 잡아주는 바로 돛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 인생에서 배, 우리의 인생을 배라고 말한다면 그 돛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왜 그럴까요? 그 돛으로 인해서 그 배의 방향이 바꿔지기 때문입니다. 돛을 올바른 방향으로 맞춰 놓으면 바람이 불고 파도가 쳐도 안심입니다. 왜요? 결국은 그 항구에 도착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 돛의 그 방향을 제대로 맞춰놓지 않으면 그 배의 방향은 방향을 잃게 되고 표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돛과 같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그 방향을 잡아주는 것이 바로 이 돛과 같은 마음이기 때문이죠. 내 마음의 이 돛은 어느 방향으로 맞춰져 있는지 우리가 돌아봐야 됩니다. 혹시 세상으로 향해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표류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 사실을 인지하고 다시 주님 앞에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향해 있다면, 우리의 그 마음의 돛이 하나님께 향해 있다면 아무리 바람이 불고 파도가 쳐도 항구를 향해 달려간다는 이 믿음 또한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고 또한 찬양하며 나아갈 때에 혹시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을 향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은 있지 않았는지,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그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사상으로, 세상으로 향해 있지는 않았는지 돌아보면서 내 안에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겠다는 이 고백이 찬양의 고백만이 아니라 삶의 고백으로 드려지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